제주에서만 하루 팔십 명이 넘는 위급 환자들이 일일구 구급차에 생명을 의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구급차가 낡아 고장이 끊이질 않아 환자들의 안전이 불안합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해수욕장 응급환자를 위해 이십사 시간 출동 대기 중인 일일구 구급차량. 최근 한 중학생이 물에 빠져 의식을 잃었는데 구급차는 출발조차 못했습니다. 차에 시동이 걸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환자 이송하려고 하니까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이 익수 환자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이 좀 중요하니까 해경 구조차량으로 급하니까 그렇게 이송하면 했지요.
최근 오 년 동안 이 같은 구급차 고장 사고만 열한 건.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잦았고 제주 인구의 두 배가 넘는 광주와 같았습니다. 구급차 고장이 끊이질 않는 이유는 차량 노후화 때문. 제주 지역 구급차량 스물아홉 대 가운데 이미 네 대는 교체 시기인 오 년이 지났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량이 여덟 대나 됩니다. 세 대 중에 한 대꼴로 고장 위험에 놓여 있는 겁니다.
지방 재정이 너무 열악하지만 어, 우리가 지금 전국적으로 이 그 안전을 중요시하는 이때에 소방 차량 교체에 대한 어, 그 예산이 맨 먼저 확보가 돼야 될 거라고 이렇게 봐지고 있거든요.
일일구 구급차량 이송하는 응급환자는 하루 팔십여 명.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고장에 촌각을 다투는 환자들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